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오늘 주말입니다. 드디어 아침부터 출근해서 펜션에 채워놓을 걸 채워놓고 지금 바쁘게 움직이고 있어요. 손님 오기 전에 사장님이랑 저랑 형수님밖에 없어가지고 빨리 거미줄 치고 그 다음 배 한번 닦고 놀이기구도 한번 봐야겠다. 다녀오겠습니다. 지금 평소보다 속도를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삼십 분 만에 거미줄 치고 배 닦고 사장님이랑 같이 테이블 정리까지 다 했습니다. 오늘 이제 주말인데 어, 바쁠 거라고 예상하시나요?
네.
어, 단호하게.
니가, 니만 바쁜 거지.
저요? 저 좆됐어요 오늘. <laughs> 폰툰을 제가 지배할 거예요.
오늘 그때 몇만 보 걸었지?
그때 십삼 킬로미터 뛰었어요.
십삼 킬로미터?
십삼 킬로미터. 걸은 게 십삼 킬로미터예요. 이 조그만 곳에서 제가 십 킬로미터 넘게 걸었어요.
어, 수염 깎았네?
오늘은 아, 그럼요. 잘생겨졌죠.
어.
잘생겨졌죠.
아니, 또 어제 또 그 수염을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너 약간 안정환 필도 좀 있더라.
어, 그래요?
어. 이거를 이렇게 내비둘까 했었는데 깎았네.
어? 어, 이게 뭔가 궁금했는데.
New 메뉴.
와, new 메뉴. 이거 얼마죠? 만 오천 원? 오, 오천 원.
오천 원.
이게 만 오천 원이면. 이거 형수님이 새로운 메뉴라고 자몽에이드를 타주셨는데 한번 먹을게요. 제가 한번 먹을게요. 어, 되게 걸쭉한 느낌인데? 오, 어, 약간 슬러시 맛 같기도 하고. 어, 이거 뭐예요?
선수가 어? 너와 나 여름에 시원하게 입으라고 옷을, 옷을 선물해줘.
이거, 이거 비싼 건데?
넌 어떻게 다 비싸다 그러냐?
이거 한 장에 한 삼만 원 할걸요, 형님?
아, 이게?
저 알아요.
나는 매...
형수님, 이거 한 장에 한 삼만 원 하죠?
와.
거봐요.
오, 진짜?
저, 아, 저 이거 잘 알아요, 이런 거.
와, 얘가?
제 거, 제 거 이거 티 얼마인지 아세요, 형님?
만 오천 원?
아, 오십만 원이에요.
에이.
이거 모르세요?
베이스볼 클럽.
네, 베이스볼 클럽.
공그림 하나 넣었는데 뭐. 스, 스프링 밸리?
오천 원이에요, 오천 원. 오, 우와.
와, 이, 이 면단이 잠깐만 사이즈가 있, 있는데
아, 잠깐만. 형님이랑 저랑 맨날 데이트하고 있는데 이거 커플티까지 맞춰주시면 어떡해요, 형수님. 어, 되게.
하원이 질투하겠는데 이거?
하원이요? 오케이.
사이즈 똑같은 거 샀어?
똑같은 거예요. 형님 한번 입어보세요.
약간 서태지 버전 아니야?
오, 형님 괜찮은데요?
서태지 아이들.
괜찮은데요?
그래?
라...
택이 이거 유행이었잖아. 안 떼고.
아, 아 형님 그러면 이거 이거 아 이거 하고 플라이피쉬 끌면 플라이피쉬랑 얘랑 같이 날겠네요, 이렇게.
You must come back home. 어.
여기 막 막 맞는 거 아니야?
혹시 안 맞으면 반품해야 되니까.
자기 맞으면.
맞을 것 같은데요? 저 근데 약간 big size lover인데요.
얘는 약간 좀 크게 입는 거.
저 겨울에 스키복도 엄청 크게 입잖아요. 저 팬티도 이만한 거 입어요. 그래서 팬티 벗는 거예요. <laughs> 여기 웨이크 바지에 나올까 봐 밖에. 오, 오 시원하네.
괜찮은데?
어, 딱 맞네.
어, 너한테 맞아.
어, 이 정도면. 아, 이게 재질이.
어.
헉, 형님, 이거 이렇게 하잖아요.
오.
시원하죠?
아니? 아.
아, 햇빛에 있어. 아, 이제 아침에 할 거 다 하고 손님들 올 때까지 이제 긴장만 하고 있으면 됩니다. 어, 사장님이 또 new item을.
어?
어? 진짜 시원해요, 옷이. 이렇게 하면 에어컨 바람이 막 들어와. 아, 삼만 원이라서 너무 아깝다. 많이 못 입겠다. 저 약간 이런 거 아까워서 잘 못 입거든요. 형수님이 사주셨으니까 열심히 입고 일해보겠습니다. 손님이 오기 전에는 이렇게 한가하게 <laughs> 쉬고 있습니다. 이따가 손님이 오게 되면 아마 찍을 수도 없을 거예요. 너무 바빠서. 갑자기 바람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떡을 전자레인지에 데폈는데 <laughs> 사장님이 못 만지고 계세요. <laughs> 어,
야, 이거 더 늘어진다. 아, 뜨거워.
어 떡이 떡이 커지고 있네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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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왔다 왔다. 오! 와, 진짜 무시무시한 파도입니다 이거. 지금 이제 밥을 먹고 왔는데 손님이 벌써 왔어요. 오후에는 아마 일하는 영상을 거의 못 찍을 것 같아요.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. 지금 배 위치를 바꿀 거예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 배로 오늘 안 돌리고 다른 배로 돌릴 거거든요. 저기 뒤에 보이시나? 저 배 돌려드릴게요. 저 배로 돌릴 거예요 오늘. 지금 열두 시 오십 분인데 한 시 반에 픽업 손님이 있거든요. 형수님이랑 사장님이랑 가위바위보 내기해서 사장님이 가시기로 했어요. 음, 보트에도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.
오, 된다.
형님 이제 곧 픽업을 가셔야 되는데 지금 이 배로 가실 거죠?
지금
아, 야, 어때? 왁, 왁스 바르니까 머리 완전 이빨 섰지?
아, 왁스 바르신 거예요?
어, 바른 거야, 이거?
오, 와우, 멋있는데요?
사람 좀 달라지지 않냐?
똑같은데요?
달라. 머리, 머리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지.
<laughs> 진짜 바르신 거예요?
바른 거야, 지금. 이거 봐봐.
아, 그럼 나도 수염 길렀다가 여기다 막 왁스 좀 바를 거야.
세워주잖아.
아, 이렇게 위로.
<laughs> 세워 위로. 그 코 속에도 집어넣고.
이게 바람이 조금 불기는 하는데 날씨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. 날씨가.
와, 움직이지.
우와, 대박. 어, 아름다워.
<laughs> 나, 나 얘 때문에 미치겠어. 어제, 응?
사장님이랑 형수님이 저를 이제 지겨워. 이게 무슨 일이야. 이게 무슨 일이야.